Hi, 안녕하세요. 잉아. 어서오세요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하이리. 오늘은 여러분들 해변에서 성대와 보리멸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필드는 누구나도 어, 지금 현재 너무나도 유명한 성대가 우르르르 쏟아진다는 필드인데요. 많이 안 잡힌다면 음, 그럴 일은 없겠죠? 여러분, 오늘 해변에서 할 거거든요. 근데 시청자분께서 이 삼각대를 주셨는데 오늘 이거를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. 이거 해변에서 쓰는 거 맞죠? 자, 오늘은 성대를 잡으면 역시 맛있는 이게 생각이 안 납니까? 하! 청춘 소주 안주를 잡으러 고! 고고고! 여러분, 오늘 미끼는 꽁치와 지렁이 사왔어요. 오늘 묶음추에다가 미끼만 꽁치를 끼워주겠습니다. 꽁치. 낚시방 갔는데 저 성대 잡을 거라니까 선상에서도 전부 다 꽁치 쓰신대요. 꽁치 보여줄게. 어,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? 이렇게. 그러면 그리고 이거 꽁치 쓰실 때 밖에 냅두면 절대 안 돼. 저번에 이거 밖에 냅뒀다가 이게 익어가지고 구이가 됐더라고. 자, 오늘은 소주 안주를 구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특별히 <laughs> 소주 안주, 소주 안주, 소주 안주. 오늘은 저걸 꼭 먹겠다는 의지. 아, 나 좀 아쉬운 게 나 서해 가가지고 묶음추 이십오 호를 좀 사올 걸 그랬어. 여기 안 팔아요. 자, 꽁치. 요리.
근데 저는 여태 낚시 다니면서 피딩 타임이라는 게 있잖아. 근데 피딩 타임이라도 못 잡는 사람은 못 잡더라고. 야, 보리면 사이즈 좋다. 보리면 잡았어. 후킹 지대로. 저는 오늘 성대를 가지고 갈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보리면은 방생하겠습니다. 저 오늘 청춘 광고 오늘 피피엘 찍는 날이란 말이야. 그 저거 낚시 집중해야 돼.
별풍선 아흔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.
오늘 청춘 소주 오늘 피피엘 찍고 있잖아요. 영상 유튜브. 이 눈치 없는 사람들아. 청춘 소주 오늘 피피엘 찍, 찍고 있잖아. 근데 뭘 자꾸 리액션 하자. 지금 오늘 낚시 잡아야 된다 고기. 어, 소주 피피엘 오늘 오늘 마지막 영상 올라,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 진짜 성대 잡아야 된다니까. 어? 저 큰 배 뭐야? 어머, 저 큰 배가 왜 이렇게 좀 가까이 왔어? 그 큰 배가 왜 이렇게 가까이 와요? 어, 저것도 왜 이렇게 무서워. 내 낚싯대 끌려가는 줄 알았어. 저기 배도. 저거 왜 가까이 와? 저기 배. 이거 엄청 가까이 있는 거지. 낚싯대 던진 거기까지 있는 거예요. 이거 펼치는 거 연습 좀 해볼게. 내가 한 번도 안 써봤는데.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
아, 이게 해변에 쓰라고 주셨거든요. 근데 쓰는 방법 몰라요. 음, 이건 뭐야? 이게 뭐야? 아, 다 풀어서. 아, 아, 이렇게. 근데 예전에 과학, 과학 이거 조립하는 거 나 예전에 상 받았어. 이거 누르는 건 뭐야? 이거 누르면 늘어나? 아, 이거 안 돼, 이거. 아, 안 돼. 어, 뭐야, 이거? 어? 이거 왜 그냥 나와? 안 눌렀는데? 아, 이건 그냥 나오는 거네. 아, 아, 이거. 아, 바보다. 이걸 돌리는 거네. 조립하는 거 나 예전에 상 받았어. 야, 그 튼튼해진다잉. 오, 오, 이렇게. 오, 야, 큰 거 잡았다. 큰 거 잡았다. 아, 드디어. 드디어 잡았다. 어, 드디어. 성대다, 성대. 그 안주 잡았다. 성대 맞나? 와, 대박. 이거 화면 부딪혔지? 화면 부딪혔어? 아, 안 부딪혔어? 안 부딪혔어? 와, 박살 날 뻔했다. 와, 추, 추, 추. 방금 내가 후킹을 빡 했는데 추가, 추가 이 앞에 있었던 거야. 후킹 빡 했는데. 아니, 내가 이거를 잡아 당겨놨었는데, 그리고 내 깜빡하고 입질하기 전에 후킹을 빡 했는데 그 앞에 있었던 거여서 깜빡했지. 이거 다 박살 날 뻔했다.